여기에.
제가 진행한 드레드존 결투 역사상 이렇게 가슴 졸이는 멋진 대결이 있었는지 의문이군요. 지금까지 일 위를 달리던 캡틴 스타쉴드가 방금 에이스 하드라이트에게 패배했습니다. 에이스는 정규 시즌에만 열세 명을 해치운 전무후무한 기록을 세웠습니다.
메트로폴리스 시장한테서 전화가 왔어. 아, 누군지 알지, 라쳇?
어, 아 그럼 아 <laughs> 잠깐만. 어, 안녕 시장님. 아 아니야 아니야. 참 오랜만이지? <laughs> 어 아니야. 어, 시장 역할은 아주 재미있지? 그렇지?
음. 안녕, 선장님. 내 우주선 잘 돌봐줘서 고마워.
아 고칠 때는 참 많은데 그런대로 견딜만해.
<laughs> 다행이네. 근데 나쁜 소식이 있어. 한 달 전쯤에 사라졌던 캡틴 스타쉴드가 방금 죽었다는 소식을 들었어.
맙소사, 정말이야?
뭐? 이유가 뭐야?
아마도 어떤 불법 결투대회에 참가했던 것 같아. 이름은 드레드존. 바로 이 사람이 그 게임을 운영하고 있어. 글리맨벅스. 섀도우 섹터 안에서 언론을 장악하고 있는 엄청난 권력자야.
섀도우 섹터라고?
저 멀리 은하계 가장자리에 있는 무법지대야. 최근에 영웅들이 자주 실종되는데 모두 이런 식으로 당했을까봐 걱정이야. 라쳇, 사실 네가 걱정돼서 연락했...
미확인 우주선 접근 중.
어.
네가 라쳇이라는 생물체인가?
어, 갑자기 오시면 곤란한데 예약을 하셨나요?
뭐야?
이백구 번 목표물을 생포했습니다, 회장님.
좋아, 이리 데려와.
알겠습니다. 그런데 딸려온 놈들이 있습니다. 처치해버릴까요?
쓸모가 있을지 모르니까 죽이지는 말고 족쇄를 채워둬.
이봐, 내 말 들려? 내 말 들리냐고. 네 시간이나 기절했었단 말이야. 지금 좀 정신이 없을 건데. 아, 이거 몇 갠지 보이나? 어, 이런 시각 정보 전달 프로세스에 약간의 문제가 생긴 것 같은데. 잠깐만 기다려봐. 지금은 어때? 좋아, 이제 말하는 기능이 회복될 거야.
이거 전부 치우지 못해. 이 돌대가리 엉터리 박사야. 숨 막혀서 죽는 줄 알았잖아. 게다가 내 꼬리는 완전히 접혀서.
어, 이런 이런. 아마도 말하는 회로에 뭔가 문제가 생긴 것 같은데 내가 나중에 고쳐주도록 할게. 지금 텔레포테이션 회로가 제대로 연결됐는지 봐야 하거든. 새로 입은 전투복은 참가자들에게 기본적으로 지급되는 거야.
참가자?
나중에 설명할게. 만약 지정된 시간 안에 자격심사 코스를 통과하지 못하면 우린 다 죽게 될 거야.
좋아, 라쳇. 네 동작 회로가 이제 길이 드는 것 같은데. 저 돌출 부위 위로 올라가 봐.
내가 그 지역에 미니맵을 전송하고 있어. 미니맵이 보이니? 미니맵은 가까이에 있는 적의 위치를 보여줄 거야. 지금 세 개의 홀로그램 타겟이 보이지? 잘했어, 라쳇. 자격심사 코스의 다음 스테이지로 갈 수 있는 텔레포터가 근처에 있을 거야.
안녕하시오 여러분. 드레드존에 오신 것을 환영해요. 미리 말하는데 여러분한테 희망은 없어요. 구조될 확률도 없고 탈출할 가능성도 전혀 없다는 얘기지. 이제 여러분은 은하계에서 가장 훌륭한 홀로비전 프로그램의 참가자가 된 겁니다. 멋진 대결을 펼쳐서 여기뿐만 아니라 우주 곳곳에 있는 팬들에게 즐거운 비명을 지르게 해야겠죠. 사실 내일쯤이면 대부분 죽어 있겠지만 그래도 머리를 써서 영리하게 게임을 하다 보면 자유를 얻을 수 있는 기회가 생길지도 모르는 거니까. 그럼 행운을 빌어요, 여러분. 지켜보고 있겠어. <laughs>
라쳇, 복스에게 들키지 않고 너에게 정보를 전달할 방법을 찾아냈어. 네 화면 아래쪽에 뜨는 비밀 메시지를 잘 살펴봐. 화면 위쪽에 경험치 미터가 보일 거야. 적을 죽일 때마다 경험치를 얻게 되지. 미터가 가득 차면 레벨이 올라가면서 nanotech가 증가할 거야. 퀵 선택 사용은 엘투 버튼을 누르면서 오른쪽 아날로그 스틱이야.
여러분의 목에 족쇄가 채워진 거 모두 알고 있죠? 그 족쇄는 벗길 수가 없어요. 만약에 접근 금지 구역으로 가게 되면 족쇄가 여러분에게 아주 끔찍한 고통을 주게 될 겁니다. 이걸 봐요.
왜 또 나야?
우리에게 기꺼이 협조하지 않거나 인기가 떨어져.
축하해, 라쳇. 이제 자격 심사 코스를 통과했어. 지도를 보면 근처에 텔레포터가 있을 거야. 텔레포터를 이용해서 이리 돌아와. 드레드존의 격리구역에서 만나자고.
우와, 여기 장난 아닌데? 나 옛날부터 이런 경기에 한번 나가고 싶었어. 멋있잖아. 명성과 부와 여자들. <laughs>
라쳇, 지금 우린 나쁜 놈들한테 납치됐다는 거 잊지 않았으면 좋겠다. 그렇게 딴 생각에 빠져있을 때가.
영웅 여러분 환영합니다. 지금 있는 격리구역에는 여러분들이 드레드존에서 생활하는 데 필요한 모든 것들이 갖춰져 있습니다. 편안하게 지내십시오. 나머지 여생을 이곳에서 보내게 될 테니까요.
라쳇, 알버트를 만나봐. 지금 지도에 알버트의 위치가 표시될 거야. 너한테 뭔가 보여줄 게 있는 것 같은데?
알버트?
음, 아까 아, 라쳇, 마침 너한테 보여줄 게 있어. 너의 새 전투 로봇이야.
저는 머크, 이쪽은 그린입니다. 어, 안녕하세요.
어떤 참가자한테 뺏었지. 그 사람은 에, 이제 필요 없게 됐거든.